풍자와 만난 유튜버 유난히 오늘 수치심 컸다. 유튜브 채널 또간집을 통해 소개됐던 여수의 유명 맛집 백금식당이 최근 혼밥 손님에게 불친절한 태도를 보였다는 논란에 휘말린 가운데 채널 책임자인 방송인 풍자가 피해자 A씨를 직접 만나 경위와 심경을 듣는 인터뷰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은 칠월 십구일 유튜브 스튜디오 수제를 통해 공개되었으며 풍자는 인터뷰 서두에서 이번 논란은 더는 외면할 수 없었다. 또간집 콘텐츠에 대한 책임을 지는 사람이자 인간 풍자로서 이야기를 들어야겠다고 결심했다고 말하며 피해자 A씨를 직접 마주했다. 이십 분 만에 먹고 나가라 말이 안 됐죠. A씨는 주위에 사람들이 다 알 정도로 여수를 좋아하고 자주 갔었다고 한다. 당시 상황을 고스란히 회상하며 저는 혼자였지만 이 인분을 주문했고 정식 메뉴를 천천히 즐기고 싶어 여수까지 찾아갔다고 말했다. 식사를 하는 도중 손님들이 한 테이블 두 테이블이 들어와 가게가 바빠지기 시작하면서 나가라고 소리를 질렀다고 한다. A씨는 불친절한 응대도 문제였지만 다른 손님들 앞에서 다그치듯 말에 수치심이 컸다고 토로했다. 그리고 카메라를 켜기 전이 훨씬 더 불친절하고 심했다고 하면서 영상에 찍힌 부분은 아무것도 아니다. 녹화 버튼을 누르고는 굉장히 부드럽게 말씀하신 거라고 언급했다. 양쪽에 손님들이 같이 밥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증언도 가능하다고 말했다. 풍자, 끝까지 경청 후 책임감 느낀다. 풍자는 A씨의 말을 묵묵히 들으며 때때로 고개를 끄덕이거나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다. 풍자는 또간집은 지역의 진짜 맛집을 소개한다는 취지였는데 이번 일로 많은 분들이 상처를 받았다. 제작진이든 출연자든 무관심한 태도는 용납될 수 없다며 A씨에게 사과의 뜻을 전했다. 또한 풍자는 이번 여수편에서 백금식당을 일 등으로 선정한 점도 문제가 있는지 내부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밝혔다. 해당 부분은 시청자들의 요구로 인해 재선정 가능성까지 열어둔 상황이다. 피해자 A씨는 인터뷰를 마치며 풍자님이 이렇게 직접 시간을 내 만나주시고 제 이야기를 들어줘서 위로가 됐다고 전했다. 풍자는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여수를 재방문한다고 하였으며 이번 논란으로 인해 여수시는 해당 식당에 대한 실태 점검 및 친절 서비스 교육을 시행했으며 위반 사항이 발견되면 행정처분도 고려하겠다고 밝혔다.